네, 2020년 8월 24일 장 마감했습니다. 제가 금요일에 관심 종목으로 뒀던 종목들 시세가 좀 나왔어요. 오늘 오텍 장 초반에 시세가 좀 나왔고, 제넥신은 오늘 좀 하루 종일 오르락 내리락 했었는데 들어가지는 못했습니다. 들어가진 못했고, 아까 본전 손절 아까 한번 한 거 수익을 내지는 못했다는 말씀이었고요. 네. 레몬은 장 초반에 강했다가 쭉 빠진 모습, 그 이후로는 딱히 힘을 쓰지 못한 모습이고, YBM넷 요거는 제가 오늘 눈여겨보려고 분류해둔 종목은 아니었는데 오후장에 좀 강했고, 지금 여기 생성되어 있는 이 박스권을 돌파를 한다면 조금 더 시세가 나오지 않을까 해서 냅두려고 해요. 동일고무벨트는 지금 계속 윗꼬리가 달리고 5일선 밑에 있어서 거래량도 지금 좀 많이 줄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소수의 종목에 좀 집중을 하기 위해서 지우겠습니다. SM도 지울게요. 카페24. 카페24는 이제 좀 자리를 좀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음봉 두 개 나왔던 부분을 금방 또 회복을 해줬기 때문에 좀 이렇게 박스권을 형성하려고 하고 있다고 보고 있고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서 일단 냅둘게요. SK케미칼은 너무 많이 올랐으니까 지우겠습니다. 오텍. 오텍은 오늘 윗꼬리가 좀 많이 길기는 한데 그래도 좀 봐볼게요. 네, 좀 더 지켜보고, 셀레믹스는 오늘 제가 좀 아쉬움이 남는 종목인데 제가 이거 소수점만 먹고 뺐거든요. 이제 매매 영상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리가 좀 좋아서 매수를 했다가 조금만 먹고 빠졌는데, 이게 신규 상장주라서 제가 좀 지레 겁을 먹고 조금만 먹고 빠졌는데 바로 쏴버리더라고요. 아마 이 자리였나, 예, 할 거예요. 네, 그래서 조금 아쉬움이 남았지만 어찌됐건 네, 수익을 보기는 봤습니다. 그래서 강하기 때문에 또 오늘 투신에서 수급이 들어왔어요. 46,000주 정도 들어왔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셀레믹스 냅두고, 한국 BNC는 오늘 계속 이렇게 횡보를 하길래 시세를 한번 줄까 해서 지켜봤었는데 시세가 안 나왔어요. 그래서 오늘도 윗꼬리가 좀 길게 달렸고, 이제 전에 생긴 이제 양봉, 여기에 이제 몸통 부분 시가를 지켜주는 모습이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모는 오늘 상한가 같고요. 좀 아쉬움이 많이 남는데 뭐 매수를 아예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걸 참은 걸 잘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청담러닝은 음봉으로 마무리했고 거래량도 좀 실렸기 때문에 일단은 지우겠습니다. 교육주가 핫하기는 한데 오늘 아이스크림 에듀랑 이런 종목들 강했거든요. 물론 이제 VI 걸리고 나서 바로 제자리를 찾아갔다가 다시 상승을 해주긴 했지만 좀 시세를 줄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아이스크림 에듀도 관심 종목에 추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스크림 에듀 추가를 하고요. 요 밑에 있는 것들은 그냥 보는 거예요. 예전에 추가해놨던 종목들인데 따로 빼놓긴 좀 아까워서 제가 보고 있는 거고요. 아이스크림 에듀가 제일 강하더라고요, 오늘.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코로나 때문에 교육주 더 확산이 더 되면 이제 아이들이 학교를 못 가는 상황이 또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반응을 좀 기대감에 주는 것 같고요. 그래서 이렇게 냅두고 카페24 냅두고 넷마블도 카페24랑 비슷한 맥락에서 자리를 계속 지켜주고 약간 좁은 박스권을 형성해 주는 것 같아서 냅두고 있습니다. 좀 무겁기는 하지만 시세가 나올 때 조금씩 잘 나오는 종목이기 때문에 일단은 지우진 않을게요. 코리아 센터는 지우겠습니다. 코리아 센터 지우고요. DB하이텍도 변동성이 많이 크지 않으니까, 근데 수급이 정말 너무 좋아서 이게 좀 욕심이 나는 종목이에요. 수급이 계속 들어오거든요. 오늘도 쌍끌이 수급이 들어오고, 일단 이거는 지우려고 했었는데 일단은 좀 냅둘게요. 냅두고 E&D. E&D는 오늘 투신 쪽에서 많이는 아니지만 조금 나갔고요. 수급이 한참 잘 들어오다가 요 정도는 근데 나간 것도 아니죠. 들어온 거에 비하면. E&D도 아직 들어온 수급도 있고 추세가 무너진 건 아니니 냅두도록 하겠습니다. 천보. 천보는 오늘 거래량이 나오지 않았고요. 좀 눌렸네요. 유니슨도 오늘 이거는 이제 증거금 100% 종목인데 E&D도 그렇고 유니슨도 그렇고 원래 증거금 100% 종목은 제가 이제 매매를 잘 안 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단타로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크게 이제 위험해 보이는 종목은 아니라고 판단이 돼서 요 두 개는 냅두겠습니다. 진매트릭스도 마찬가지이고요.
두산중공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차피 단타로만 가져갈 거예요. 스윙이나 중장기로는 절대 안 가져갈 거고요. 증거금 100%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나중에 미수를 제가 쓰게 될 경우도 생각을 해서 될 수 있으면 매매를 안 하려고 하는데, 지금은 이제 미수를 쓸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 증거금 100% 종목은 최소한으로만 가져가도록 할게요. CIS도 오늘 자리가 지금 지켜주는 모습이 범상치가 않아서 냅두고 있습니다. 네. 요거는 돌파 각으로 넣어놓고, 알서포트는 일단 돌파를 한 상태인데 여기서 한 번 더 시세를 줄 수 있으니까 돌파 각으로. 진매트릭스는 바닥권에서 지금 거래량이 나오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요거는 여기 위에 그냥 따로 분류를 해둘게요. 오늘 제가 매매했던 거는 딱 두 번 했어요. 매매 많이 안 했고, 오전에는 회의 때문에 못했고, 그리고 오후에는 장이 좀 심심했어요. 좀 지루하게 흘러가다가 캐몬 같은 종목을 이제 매매를 했었어야 했는데 놓쳐버려가지고 매매하지 못했고요. 오늘의 수익은 제넥신, 네, 그 뭐죠? 매수가에서 손절쳤고 본전에서 매도를 했고요. 셀레믹스는 소수점 수익을 챙겼습니다. 네, 굉장히 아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어쨌든 플러스로 마감을 했다는 거에 의미를 두고요. 만약에 1,000만 원으로 제가 매매를 했다면 46,000원. 큰 돈은 아니지만 그래도 <laughs> 네, 어쨌든 수익이 난 거니까 거기에 좀 만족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거래대금 상위 종목들 볼게요. 코스닥 거래대금 1등 엑세스바이오, 네, 조금 아래꼬리가 생겼고요. 씨젠 5일선 위로 올라오려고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이제 씨젠은 별로 볼 일이 있을까 싶은데 코로나가 요즘에 워낙 또 다시 시작하는 분위기여서 지켜볼 필요는 있지 않을까 싶어졌습니다. 네. 제넥신 아까 봤고요. 제넥신도 이제 고점을 눈앞에 두고 있고 내일 시초가 어떻게 뜨는지 보고 봐야 될 것 같은데 눌리는 걸 보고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알서포트 받고요. 오텍 받고 셀레믹스 받고 제넨바이오 너무 많이 올랐어요. 물론 상한가 간 종목이긴 한데 요거는 그냥 제가 따로 상한가 종목들, 장대양봉 종목들 모아놓는 데다가 놓아놓을게요.
그리고 시노펙스 패스하고요. 일신바이오, 이또 박스권인데 거래량이 좀 나왔고요. 오늘 투신 쪽에서 35,000주 정도 수급이 들어왔네요. 일단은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소수의 종목에 집중하려고 해요. 진짜로. KM제약 마찬가지이고요. 일단 여기 전고점 위에서 마무리가 된 게 좋은 부분인 것 같은데 일단은 변동성이 좀 있네요. 최근 들어서 거래량이 좀 많이 나왔네. KM제약은 관심 종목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변동성만 보고 일단 두는 거예요. 이걸 뭐 매매하겠다가 아니라 일단 최근에 위아래로 변동성이 크니까 먹을 자리를 좀 만들어주지 않을까 해서, 네, 요런 자리가 또 나오지 않을까 해서 냅두는 거고요. 빅텍은 아직은 추가하지 않을게요. 유니슨 너무 많이 올랐고, 또 너무 많이 오른 건 아닌데 이걸 오늘 발견을 못한 게 좀 아쉽네요. 요 자리 돌파하는 거를 봤으면 좋았을 텐데 좀 아쉽습니다. 네. 일단 냅두고 장대양봉 폴더에만 넣어놓을게요. 네. 아, 이미 있구나. 위로만 올려놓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ECS 오늘 상한가 갔다 풀렸어요. 상한가 갔다 풀렸고 좀 변동성이 좀 많이 나왔는데 너무 고점에서의 이런 큰 십자가 캔들 좋지 않게 보이기 때문에 일단 거기다 거래량도 좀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일단 패스하겠습니다. 물론 내일 더 올릴 수도 있어요. 제가 뭐 예측을 할 수는 없는 거고요. 레몬, 영망치형 음봉. 일단 레몬은 저랑 또 잘 안 맞는 종목이기도 하고 지우겠습니다. 여기서도. 웰크론. 일단 거래대금이 1,000억 정도 터진 것까지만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거래대금이 많이 터진 종목 중에 거래대금 폴더에 넣어놔야 될 게, 거래 터짐에 넣어놔야 될 게, 잠시만요.
넣어놔야 될 게 지금 제넥신 있고 알서포트 넣어놓고, 아이고 있네. 오텍 있나요? 있네. 셀레믹스 넣어놓고 이 정도만 넣어놓으면 될 것 같아요. 코스피는 잘 안 보지만 빠르게 한번 보겠습니다. 카카오, 현대차. 현대차가 좀 같이 투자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핫한 종목이더라고요. 아무래도 전기차가 요즘에 각광을 받고 있고, 또 우리나라의 전기차가 보급이 되면 아무래도 테슬라보다는 현대차가 이제 수혜를 많이 받을 거라고 많이들 보시는 것 같은데, 저도 이 가치 투자라는 거를 한번 해볼까 요즘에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있어서 공부를 준비하고 있긴 하거든요. 근데 일단은 제가 지금 기술적 분석을 통한 단기 트레이딩의 도 같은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이거 먼저 하고 그 다음에 가치 투자를 좀 병행하는 쪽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진원생명과학 오늘도 상한가에 갔네요. 이거는 이제 제가 뭐 건드릴 수 있는 그게 아닌 것 같아요. 네, 요 정도까지만 보도록 할게요. 광동제약이 오늘 좀 강했구나. 광동제약은 따로 분류를 해놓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살펴볼 거는 이제 요 정도 살펴봤고요. 기관 수급 한번 볼게요. 기관이 어느 종목을 많이 매수를 했는지 한번 보면 여기다 놓고 볼게요. 24일로 놓고 보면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제일 많이 매수를 했네요. 일단 셀트리온 헬스케어 쌍끌이 수급 들어온 상태고요. 일단 일봉상으로 21선 회복해준 상태. 서진시스템도 왠지 고점을 향해서 한번 달려가지 않을까 싶어서 기관 수급이랑 차트굿 관심 종목에 이렇게 넣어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넥신 받고 첨보 받고 서울반도체, 이거는 지금 추세가 아직 되살아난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 냅두고요. 상아프론테크, 알테오젠, 실리콘웍스 배터리 관련해서 나오는 것 같은데 조금 더 상승이 나오면 그때 좀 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마찬가지고요.
이건 언제까지 이 가격으로 계속 거래가 될지 정말 궁금합니다. 씨젠, HLB, 에코프로. 관심 종목을 최대한 줄이고 있으니까요. 정말 이거 괜찮겠다 싶은 것만 넣어놓겠습니다. 메지온, 메지온 패스, LNC 바이오, 바이오 고점이 멀지가 않았는데 역사적 신고가겠죠? 네, 역사적 신고가 직전에 있네요. 요거는 분류 돌파 가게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기간 수급도 좋고 돌파하기 직전인 종목이니까. 근데 물론 이제 요즘 신고가 종목들 조심하긴 하셔야 되는데 잘 보고 매매를 하면 먹을 자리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바이넥스, 유니슨. 미국에서 뭐 한국은 끝났다, 트럼프가 한국은 끝났다 이렇게 뭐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저희는 그래봐야 200명, 300명인데 거기는 10,000명 단위 아닌가요? 우리가 끝난 거면은 좀 거기는 더 심각한 거 아닌가? 다나와도 지금 차트는 괜찮아 보입니다. 다나와는 항상 제가 보고 있는데 여기를 못 뚫어요. 항상 요점 요 가격대 3만원대, 31,000원대를 못 뚫고, 만약에 3만원대 뚫으면은 괜찮을 것 같거든요. 박스권이 지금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 다나와는 추가를 해서 따로 이렇게 분류를 해서 보도록 할게요. 일단 제가 관심 종목으로 두는 종목은 딱 요 정도만 두면 될 것 같거든요. 줄이고 싶은데 좀 예뻐 보이는 종목들이 많아서 일단 요 정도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까지 하고요. 그리고 신고가 종목들 한번 빠르게 살펴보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길게 찍어서 이제 많이 봐주시면 길게도 찍고, 사실 영상 길이에 크게 이렇게 집착하고 싶지 않은데 영상이 너무 길어지면 처음에 좀 보실 때 부담스럽잖아요. 저도 이제 한 30분 정도 되는 영상들은 보기 선뜻 손이 안 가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좀 많은 분들이 봐주셔야 저도 좀 힘이 나서 이렇게 영상을 또 업로드를 하는데 이렇게 힘을 낼 수 있으니까 일단은 좀 짧게 짧게 해서 많이 보실 수 있게끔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글과 컴퓨터가 요즘에 좀 핫한데 자리도 굉장히 좋아 보이고 또 관심 종목으로 하나 넣고 싶은 게 생겼네요. 아, 근데 이거 네, 여기다 넣겠습니다. 돌파가게. 수급도 좋아요. 딱 여기까지만 하고 일단 또 빠르게 살펴볼게요. 이렇게 살펴봐놔야 내일 만약에 요 중에서 튀어오르는 이렇게 종목들이 생겨도 친구들이 나와도 빠르게 이미 봤던 종목이니까 조금이라도 기억이 날 수 있단 말이에요. 이것도 자리가 괜찮아 보이네요. 하지만 또 이렇게 눌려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패스. 네, 시가총액 700억입니다. 탈락이고요. 캐몬 디자인 500억이네요. 브이원텍도 오늘 사실 좀 봤었는데 VI 걸리고 나서 봤던 것 같은데 뭐 내일 거래대금 상이나 뭐 이런 데 뜨게 된다면 뭐 거래량 급증하면은 뜨기가 좀 어려울 것 같긴 하지만 거래대금 상위에 또 안 뜨겠죠? 네. 일단은 잘 봐놓으면 좋을 것 같네요. 네, 거래량도 많이 나왔고 한국 BNC 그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ETF, 스펙 이런 거네. 네. 빠르게 한번 살펴봤습니다. 좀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오늘 제가 4,600원을 벌었지만 어쨌든 수익으로 마무리를 했고 수익률, 계좌 전체 수익률이 0.2%가 났으니까 뭐 매매를 거의 안 한 거나 마찬가지인 수익률이지만 그래도 어찌됐건 두 번의 매매를 통해 4,600원이라도 수익을 남긴 거에 저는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오늘 매매에서 제가 잘한 건 급하게 올라가는 종목을 따라가지 않았다.
네, 옛날 같았으면 따라갔을 거고, 물론 이제 수익이 났을 수도 있지만 그 캐몬이라는 종목을 매매를 정말 하고 싶었지만 하지 않았다. 네, 거기에 좀 제 자신을 대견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 있으시면은 이제 캐몬이라는 종목 그 매매하지 않았는 이유에 대한 영상을 올려놨으니까 한번 봐보시는 것도 재밌으실 거예요. 네, 그러면 오늘 이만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